부동산 간단뉴 부간뉴.
안녕하세요. 매일 부동산 간단 뉴스 부간뉴입니다. 같은 단지인데 전셋값이 10억 차이? 계약갱신이 만든 전세 시장의 새 풍경. 전세 계약갱신 제도가 전세 이중가격의 주요 원인입니다. 기존 세입자가 계약을 연장할 경우 시세보다 훨씬 낮은 가격의 계약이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 서초구 반포동 래미안 퍼스티지 전용 84평방미터는 한 건은 24억 원에, 다른 한 건은 15억 원의 전세 계약이 체결되어 무려 9억 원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이런 현상은 갱신권 사용 여부와 신규 계약 여부에 따라 극단적인 가격 차이를 만드는 것으로 분석되며 집주인 입장에서는 낮은 전세금을 받더라도 안정적인 수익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갱신계약 시 보증금이 시세보다 30에서 40% 낮은 경우도 많아 전세 수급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이는 전세 가격 통계의 왜곡 가능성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분양 계약 파기돼도 돈 못 돌려받는다. 신탁사의 책임, 어디까지인가? 대법원은 신탁사가 모든 분양 계약 해제 시에 분양대금을 반환할 책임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신탁사가 자산관리자로서 보관만 할 뿐 그 자체로는 계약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례, 경기 고양시의 한 생활형 숙소 분양자들이 사업자인 A건설사와 신탁사인 코리아신탁을 상대로 낸 소송에서 법원은 신탁사 책임은 신탁재산 범위 내에서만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수분양자들이 직접 돈을 돌려받기는 어려운 구조가 됐습니다. 신탁사 입장, 계약 해제와 관련한 책임은 사업자에게 있으며 이미 계약금이 사용되었다면 자산이 소진된 상태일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신탁사가 책임을 지는 범위가 신탁재산 내로 제한되면서 분양 계약 해제 시 소비자 피해 구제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는 분양계약서에 신탁사의 책임 범위를 명확히 명시하는 특약이 더 강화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서울 아파트 월세 119만 원. 지갑 얇은 세입자들 월세 시대에 갇히다. 서울 아파트 월세가 중위 기준으로 119만 원에 도달, 1년 전보다 10.1%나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저소득층이나 청년층, 신혼부부 등은 부담이 더욱 커진 상황입니다. 전세보다 월세 비중이 커지는 구조적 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중 월세 거래 비중이 44%로 높아졌고 전세 매물은 8개월간 25% 줄어든 반면 월세 매물은 오히려 늘었습니다. 배경 요인, 전셋값 상승, 대출 규제, 낮은 예금 금리로 인해 임대인이 보증금보다 월세 선호, 경기 불확실성으로 세입자들이 부담 덜한 월세 선택. 특히 주목할 점은 청년층과 무주택 서민층의 주거 안정성이 크게 위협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부의 주거 정책 방향이 전세에서 월세로 넘어가는 현실에 맞춰 세입자 보호 대책이 강화되어야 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청년 주거의 마지막 사다리, 소형 오피스텔이 사라진다. 전국 소형 오피스텔 분양 물량이 3,439실로 7년 연속 감소세, 이는 2017년 81,517실 대비 96% 급감한 수치로 공급 가뭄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공급 급감의 원인은 다주택자 규제, PF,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규제, 공사비 급등 등으로 인한 사업성 악화입니다. 이에 따라 소형 오피스텔 공급은 거의 전멸 수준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소형 오피스텔은 주거 취약계층에게 실질적인 대안 주거지입니다. 특히 1, 2인 가구나 청년층, 신혼부부가 선호하는 만큼 공급 부족은 주거 사다리 붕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정부가 최근 발표한 민간 임대주택 활성화 방안에서 오피스텔은 제외되어 실수요자 보호에서 소외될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업계에서는 오피스텔도 주거 목적이면 주택처럼 다뤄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으며 지방자치단체 역시 관련 규제 완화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수주 경쟁에 발목 잡힌 재건축. 강남은 지금 홍보 전쟁 중. 강남권 재건축 단지에서 시공사 선정 경쟁이 과열되며 네거티브 홍보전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건설사 간의 상대를 비방하거나 과장된 홍보를 일삼는 등의 사례가 늘고 있으며 이는 조합 내 갈등과 사업 지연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강남권 주요 재건축 단지 63곳 중 40%가 강남 3구에 몰려 있으며 입찰 시공사 선정까지 평균 2개월 넘게 소요되는 사례도 많습니다. 이 기간 동안 조합 내부 갈등과 정책, 법률상 공백이 생겨 수주전이 장기화되고 결국 사업 지연과 비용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정부 규정은 입찰 후 최소 30일 이상 간격을 두고 시공사 선정 가능하지만 이를 최소 기준으로만 지킬 뿐 절차의 공정성과 효율성이 확보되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에 따라 공정률과 준비 수준 등을 명확히 하여 일정과 절차를 제도적으로 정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정비사업이 정치적, 경제적으로도 중요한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현재의 시공사 선정 절차는 조합과 건설사 모두에게 혼란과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결국 사회적 비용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도 정비가 시급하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